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은 대원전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의 주가를 보시면은 오늘장에 마이너스 2% 정도 하락을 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4,000원을 찍은 이후에 지금 3,800원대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앞으로의 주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호재 내용에 지금 주가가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전 고점이죠. 3,500원 선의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지금 4,000원 선에 이렇게 다가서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지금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지금 유럽 시장까지 지금 전력망에 대한 부분의 니즈가 굉장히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전 세계 국가들이 전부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런 전력망 구축을 위해서 자, 2025년도에 굉장히 많은 이 전력 인프라, 그죠? 전력 인프라라고 하죠. 전력 인프라에 돈을 쏟아 부을 것이다 라는 그런 경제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AI, 인공지능에 대한 개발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의 활성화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전력망이 없어서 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못하고 있습니다. 구축을 못할 만큼 전력망이 부족하다는 이야기인 거고, 이런 전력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오래된 이런 노후된 전선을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은 신규로 이렇게 전력망을 깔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원전선이 이미 미국 시장에 여러 가지 테스트 장비를 납품을 했고요. 미국 전력청에서 조만간 러브콜이 굉장히 크게 돌아올 거다. 그래서 수천억 원대의 공급 계약들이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동안 주가가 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었죠. 5,000원대까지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뭐 한 거의 뭐 1년 가까이 이렇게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랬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죠. 다시 2025년도는 이런 전력주와 관련된 종목들이 당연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자, 그중에 대장주를 찾아서 투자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대원전선에 굉장히 큰 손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매집 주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투자자를 보시면은 거의 뭐 외국인들, 그죠? 외국인들 거의 뭐 오늘 50만 주 이상 매수를 했고, 연기금도 굉장히 많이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 개인분들이 좀 매도를 했어요. 개인분들이 매도를 하면서 약간 조금 빠지긴 했는데, 뭐 기관들부터 시작해서 투신들까지 전부 대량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고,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실질적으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기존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이 전력망에 대한 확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이다 라는 기대감, 그죠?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왔다면은 지금은 뭡니까? 이제는 실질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이 동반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자, 요 고점을 돌파 가능한 상승들이 반드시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원전선 주주분들 최근에 조금 올랐다고 너무 만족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지금보다 약 3배 이상, 300% 이상 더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 자, 여기서 지금 현재 4,000원대에서 약간 조금 이렇게 횡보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횡보하더라도 반드시 올라갈 거고요. 여기서 한번 눌러준다. 그러면 세력들이 일부러 개미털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 개미털기에 절대 당하지 마시고 다시 반등할 시기 이 자리에서 꼭 물량을 늘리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이런 내용들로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대원전선과 관련된 내용들을 핵심적인 내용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미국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특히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지금 이 AI에 대한 이 인공지능 발전으로 인해서 전력 소비가 10배 폭증하고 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력망이 지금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미국의 1월 달에 취임을 하죠. 트럼프가 대선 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취임하면 무조건 전력 인프라망부터 깔 것이다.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약 860조 원 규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지금 대원전선이 미국에서 엄청난 공급 계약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는다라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앞으로 실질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지금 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우원식 테마로도 주가가 한번 슈팅이 나왔었죠. 그렇죠? 자, 지금 이 우원식 테마에 대한 부분도 함께 엮여 있어요. 그래서 이 정치 테마에 대한 성격도 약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국내 정서가 굉장히 좀 불안정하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그동안 굉장히 매도를 많이 하고 나갔는데 원달러 환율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지금 거의 뭐 1460원 이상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굉장히 고환율이에요. 굉장히 힘든 시장이라서 우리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조금씩 안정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 우원식 테마도 함께 엮어서 봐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본업, 바로 이 전력망과 관련돼서는 지금 전력 수요가 98% 늘어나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송전망은 26% 뿐입니다. 그죠? 그래서 전력망 특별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수요가 늘어나는데 송전망이 없다라는 거는 이 공장들, 그죠? 이 공장들을 못 돌린다는 이야기예요. 반도체 클러스터를 돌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전력망 특별법을 빠르게 통과를 시켜야 된다라는 게 지금 정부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자, 여기 통과가 되면은 가장 먼저 이 전력 인프라가 깔릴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자, 국내에서도 수혜를 얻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 거겠죠. 그래서 이런 전력망 특별법에 대한 내용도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주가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가 전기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노후된 전력망이 여러분들 40년 이상 된 전력망이에요. 40년 이상 돼서 거의 16만 킬로미터입니다. 16만 킬로미터면 지구 둘레 한 바퀴가 4만 킬로예요, 여러분들. 4만 킬로미터인데 지금 거의 뭐 한 4배 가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마어마한 규모의 노후 전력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나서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860조 원. 자, 요걸 투자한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자, 10% 가져오면은 86조고요. 1% 가져오면은 8조 6천억입니다. 1%만 가져와도 초대박 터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시장에서 올해 첫 번째 목표가 뭐다? 전력망 구축이다. 요 내용을 반드시 알고, 트럼프 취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거에 맞춰서 주가 폭등 한번 나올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그 전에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 500조 클러스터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뭐 평택 단지, 삼성전자 들어오고 뭐 SK하이닉스, 그다음에 현대, 롯데 이런 공장 단지가 들어오고 있는데 어떻게 한다? 전기가 없어서 지금 못 돌리고 있어요. 전력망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빠르게 이러한 전력망 특별법이 통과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 내용이 조만간 나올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 약간 조금 밀려났죠. 자, 조금 밀려날 때 오히려 지금 요거 못 잡으신 분들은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반등할 때 우리가 무조건 여기서 물량 늘리시길 좀 잡자. 그리고 상승했다가 한번 눌러줬다가 다시 재차 상승할 텐데 단기 고점 오면 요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뭐 해야 됩니까? 무조건 매도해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수익 챙겼다가 기다렸다가 다시 매수하는 이런 형태로 매매를 해야 되고요. 이런 매매 방법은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함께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자, 대원 전산할 때 대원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 자, 무료 입장 시켜드릴 겁니다. 입장 들어오시면은 자, 매수가와 매도가, 요 매매 전략 우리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함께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 대원전선과 관련된 핵심 내용들, 자, 앞으로 남아있는 공급 계약들과 미국 트럼프발 굉장히 큰 수혜들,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직접 아직 보도자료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단독으로 입수한 이런 자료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배포해 드릴 겁니다. 자, 왜 무료로 하냐? 우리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번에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52주 최고가 돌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최고가. 자, 그래서 이번 기회를 좀 놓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 잡아서 수익 좀 제대로 날 수 있는 2025년이 되기를 저는 기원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무료 추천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 여러분들 지금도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200%대까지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또 준비했습니다. 우리 이번에 신규로 진입하고 계시는 분들, 이번에 신청하시는 분들께 자, 이 세 종목 일주일 안에 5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바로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무조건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신청하신 분들께 자, 무료로 우리 여러분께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여러분들께서 대원 전산할 때 대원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바로 전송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런 기회 자주 있지 않습니다. 꼭 신청해서 수익 날 수 있는 기회 잡아가시고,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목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는데 여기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만 핸드폰으로 클릭을 하시면은 문자 바로 보낼 수 있는 간편 문자 전송 기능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아서 수익 보시기 바라겠고요. 2025년도에 굉장히 큰 수익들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까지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링크 눌러서 바로 문자 전송해 주시고요. 문자는 대원이라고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니까 꼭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 계시면 같이 보내셔도 됩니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지금 현재 들고 있는 종목이 나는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로 물려있는 종목명 있죠. 종목명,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매수가, 매수 가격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분석까지 함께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제가 무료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2025년도에는 좀 복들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위에 전화번호로 대원이라고 꼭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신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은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MACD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20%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stochastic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80% 정도 확률이 있지만 20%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